아홉.
네, 문민종 선수와 아, 대만의 바둑 여신 위리쥔 선수와의 대결입니다. 예, 위리쥔 선수는 어, 대만 여자 일 인자죠.
하나, 둘,
헤이자자 선수에 이어서 대만 여자 바둑계를 평정한 선수인데 우리나라에서 바둑 공부를 좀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리고 어, 위리쥔 선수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하고도 예, 같이 이렇게 예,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바둑을 배운 거나 다름없습니다. 예, 그런 선수인데, 자, 문민종하고 이제 곧잘 두는데 예전에는 많이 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얘는 많이 둬가지고 뭐 이겼다 졌다 했었는데 요즘은 뭐 문민종 선수한테 잘 못 이겼거든요. 자, 오늘 오랜만에 두 선수가 지금 만났는데요. 예, 문민종 선수가 흑입니다. 위리진은 나이가 구십팔 년생. 예, 구십팔 년생이고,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보다는 한참 누나죠.
하나, 둘, 셋, 넷.
예, 대만의 바둑 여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헤이자자 선수가 워낙에 이제 그 유명하잖아요. 예, 헤이자자는 뭐 거의 연예인이니까, 예, 거의 뭐 그런 수준이잖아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위리진도 굉장히 예, 미녀 기사로 유명합니다. 예, 이 두 선수가 아주 유명하죠. 예, 두 선수. 예, 위리진, 위리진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또 약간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나라 잡지에도 한번 나왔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옛날에. 예, 잡지에도 한번 얼굴이 등장했고, 요 선수가 위리진입니다. 예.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 선수가 이제 헤이자자고요. 예, 요 선수가 헤이자자. 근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헤이자자. 위리진은 요 선수. 예, 위리진. <laughs> 그러니까 약간 닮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위리진하고 헤이자자하고. 어, 그러니까 대만에 또 이렇게 바둑 여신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대만 바둑계는 여자 선수들이 인기가 엄청 좋습니다. 예, 그래서 자, 지금 여기를 따냈는데 이건 단수 치면 이어서 지금, 아, 이 단수 치면 있는 게 아니고 밑으로 빠져버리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여기를 단수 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넘어야 돼요. 예, 단수 쳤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단수 쳐서 여기가 두텁게 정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었는데 사활은 지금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도 입구자 가면 지금 이것도 못 살아.
하나, 둘,
어, 여기도 치는 수가 있어요? 어, 이건 깜놀이다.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거는 지금 여기 따내면은 빠, 빠진다는 얘기죠? 따내면 옆으로 늘어도 되네. 여기도, 여기도 또 이거 늘, 는다는 얘기죠? 예, 여기 이으면은 이거 지금 쪼이기가 다 되니까, 어우, 이거 진짜 강수인데? 이거 이으면은 여기 지금 쪼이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단수 치면 못 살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대마가 다 걸렸네. 아, 여기를 지금 할 수 없이 따내는데, 이건 끊으면은 작살인데? 예, 여기는 지금 한 집도 안 납니다. 이렇게 되면. 뭐 밖으로 지금 뛰어나가야 되는데 여기가 거의 지금 집이 제로가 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문민종 선수가 거기 젖힌 수가 엄청 강수네. 예. 자, 지금 날일자로 나갔는데 이거는 여기가 워낙 박살이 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집으로도 지금 앞서고 있고요. 문민종 선수가. 어, 일단 집으로도 지금 많이 앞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좀 뭔가 좀 찝찝한 것 같고. 아, 날짜 씌워갔습니다. 슬슬 이렇게 압박을 하면서 여기 있는 걸 지금 노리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자, 오늘 어우, 지금 원성진 선수하고, 예, 원성진 선수하고, 예, 오늘 저기 신민준 선수 경기 그거를 보다가 두 선수가 그냥, 에, 우리, 우리끼리 한 판 둘까 뭐 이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그냥 우리끼리 한 판 두지 뭐 이렇게 된 것 같아. 예, 지금 원성진 선수하고 신민준 바둑 한창 구경하다가, 예, 이 두 선수가 그냥, 아예 우리끼리 그냥 바둑 한 판 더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자, 이거는, 이거는 여기를 잡을 수, 잡으면은 지금 이 대마가 이거 밀면 어떻게 해요? 여기가 걸렸는데? 이거 밀면은 밀, 밀 때 바둑을 어, 어떻게 받나요? 여기, 여기 치받아야 되나? 이 치받으면 끊는 수가 있는데? 늘면은 이어서 큰일 나고요.
하나, 둘,
이거 늘었다가는 여기 이, 예, 이건 여기 지금 치받는 게 정수인 것 같고, 빈, 예, 이거 좀 단수 치면 이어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를 빈삼각을 일단 둬요. 빈삼각 두면 일단 넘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위로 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뭔가 이게 미는 게 지금 선수라. 여기 일단 빈삼각 먼저 뒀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꽉 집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오히려 악수인가? 이거 괜히 뒀나? 예, 이거를 지금 빈삼각 두는 게 좋은 수가 아닌 것 같다? 그쵸? 여기, 여기 지금 찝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여기를 지금 빈삼각 두는 거 아니고 그냥 미는 게 정수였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약간 자충이 됐네요. 그쵸? 어, 예, 지금 손을 뺐습니다. 이게, 이게 괜히 자충이 됐어요. 따내면 여기 두고, 뭐 여기 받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여기는 일단락 됐고. 이거, 여기가 약간 사활이 좀 백이 좀 찜찜하긴 합니다. 젖힌 다음에 호구 치면은 완전히 산 건 아니에요. 약간 패맛이 있어요. 자, 따냈고 여기 막았죠? 이거는 안 두면 여기 입구자 가면 요거 대마가 다 걸려가지고 선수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여기는 지금 못 질한 거죠? 예, 여기 못 박아서 여기를 하나 지금 지키라는 얘기고, 예, 여기 지키면 문민종 선수가 여기를, 어, 이거 뭐야? 아, 여기 빈삼각이 선수니까. 근데 이건 옆으로 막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빠져, 빠져나올 수 있는 모양이 아니니까. 결국은 여기를 둬야 되고요. 이거 두면 문민종 선수가 이쪽을 그냥 날일자로 막을 생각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틀어 막으면 이쪽에 집이 많이 난다. 뭐 이런 뜻 같아요. 지금 분위기는 거의 그렇습니다. 자, 찔렀다. 이거 막아야 되겠죠? 예, 막고. 여기 빈삼각은 선수인데 이거 쌍립 두려고 하는구나. 어, 쌍립 두면은 여기 단수 치고, 근데 이거 쌍립을 두면은 여기 입구자를 공짜로 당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 요거 좀 쌍립 쓰려고 그러는 건데, 아, 여기 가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가야지. 여기 쌍립은 이거 입구짝 공짜 맞으면 안 되고요. 예, 여기 날짜 같죠. 여기가 지금 부풀어 오르는데 문민종 선수는 여기 집을 만들면 지금 필승지세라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젖히고 나서 호구 치면은 여기 패맛이 있어요. 사활이. 그게 이제 엄청 신경 쓰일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왔죠. 이거 이제 공짜 해야죠. 이거 젖히고 호구 치는 거 먼저 해야 됩니다. 자, 밀었다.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지금 늘면은 여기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백이 여기 그냥 느는 정도까지만, 어, 더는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음. 여기 꼬불이나 이거 지금 젖혀서 호구 안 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너무 공짜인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음. 이건 진짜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공짜인데. 여기를 엄청 노리고 있구나. 예, 지금 문민종 선수가 이거 패를 굉장히 노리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결정적일 때 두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꼬부렸는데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이거 뒀는데 여기 지금 지켰잖아요. 뭐 이런 데 이렇게 지켰다 그러면 여기 두고 나서 이거 가면 죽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죽었나요? 이게 막상 예, 여기를 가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요거 지금 빈삼각 두고 이거 지금 한 방을 노리고 있네. 예, 지금 노림이 있습니다. 딴 데 두면은 여기 이걸 두고요. 이을 때 여기 치중 가면 죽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패가 아니에요. 아, 이게 지금 결정적인 거 노리고 있는데 위리진이 지금 못 볼 확률이 좀 있어요. 아, 보내봐. 아, 제가 죄송합니다. 예, 못 본다, 못 본다고 했는데 봤습니다. 근데 여기를 끊으면 아니, 어, 이거는 죽으려고 환장한 건데? <laughs> 제, 예, 제가 좀 미안한 얘기지만 이건 죽으려고 환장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건 여기가 지금 죽는 수가 남아있는데 여기 찝으면 죽었는데 여기 끊을 생각인데, 아, 이거 사활을 못 보고 있네. 이거, 이거 끊을 생각입니다. 끊으면은 단수 치고 요거 넉점을 잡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사활을 모르고 있어요. 지금 전혀. 요거 두고 요거 치중 가면 죽었어요. 백이. 패가 아니에요. 예, 지금 잡았죠. 예, 문민종 선수는 지금 이거 받을 때 여기 잡으러 가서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지금 사활을 보고 있느냐 못 보고 있느냐가 너무 큰 차이네. 예, 지금 못 보고 있네. 아, 위리진. 아, 이건 여기 두면 죽었는데요. 예, 지금 문민종 선수가 숨도 안 쉬고 두잖아요. 예, 이걸로 끝났다는 얘기죠. 이을 때 여기 치중 가면 죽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여기 이을 때 이거 젖히는 게 아니고 여기 치중 가면 죽었습니다. 꼼짝없이 죽었어요. 예, 결정타. 아, 그거는 치중 가면, 아, 일선 뛰, 이것도 있지. 이것도 일선 뛰는 것도 있지. 족보에 있는 수죠. 이거 두고 여기 뛰는 수. 아, 이건 족보에 있는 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걸 늘면은 여기가 이게 왜 족보에 있는 수냐면 이거 두면 이렇게도 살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여기 뛰면은 딱 죽었죠. 아, 기가 막힙니다.
예, 이건, 이건 나왔는데. 여기를 누른 게 아니고 뛰는 수가 결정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 완전히 위리진은 이걸로 이겼다고 생각했을지 모르는데 위리진은 이걸로 이겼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수를 못 봤네. 아이, 이건 아니지. 호구 치면 죽었지. <laughs> 예, 위리진 지금 아쉬워서 그런 것 같은데, 예, 이건 호구 치면 죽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호구 치고 이을 때 젖히면 죽었습니다. 예, 꼼짝 못하고 죽었어요. 예, 그냥 젖혔는데, 예, 여기 호구 치면 죽었죠. 여기는, 여기는 안, 요거는 안 돼요. 예, 이거는 뭐 꼼수, 이거 꼼수 써도 안 돼, 이건. 예, 치중하면 죽었어. 다 죽었어. 아, 이걸 못 봤어. 이건 이으면 안 되지. 이게 착각하기 좋은데, 잇고, 여길 뛰어 들어갈 때 위로 받으면은 꼼짝 못, 꼼짝 말아요. 에, 다 죽었네. 와, 거기서 사활로 이겨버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문민종 선수 멋졌다, 그거. 예, 굉장히 멋졌죠. 아, 그거 진짜, 예, 이겼습니다. 문민종 선수가 여기 한 칸 뛰는 수로, 예, 대만의 바둑 여신, 예, 위리진을 갖다 보내버리는, 어, 한 수였습니다. 대만의 바둑 여왕이 요 한 방에 끝나버리네요. 아, 문민종 선수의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